자, 천삼 번 문제 봅시다. 자, 다섯 명 중에서 어떻게 합니까? 회장 한 명, 부회장 두 명을 뽑는데 뒤에 보니까 대단한 말이 적혀있네. 어떤 말이 적혀있죠? A는 무조건 뭐 어떻게? 부회장이 뽑혀야 되는데, 헐. 자, 봅시다. 자, A, B, C, D, E 이렇게 있는 거죠. 근데 이 상황에서 A는 무조건 어떻게 된다? 부회장으로 뽑혀야 되는 거야. 그러면 지금 봐봐. 우리가 회장 한 명, 부회장 몇 명 뽑습니까? 두 명을 뽑는데 A는 무조건 부회장으로 뽑혀야 된다고 하니까 그냥 뽑아버려. 그러면 얘가 부회장이 됐다고 생각하면 이제 부회장을 두 명이 아니라 어떻게 한 명만 뽑으면 되잖아. 이해가 안 나요? 그래도 우리는 A가 배제된 이 상황에서 후보가 네 명인 이 상황에서 회장 한 명과 부회장 한 명을 뽑으면 되는 거야. 그럼 두 번의 선택을 하면 되겠죠. 어렵지 않죠. 첫 번째, 두 번째가 있는데 쌤은 첫 번째 회장을 뽑을게. 그리고 두 번째 부회장을 뽑을게. 자, 몇 명의 후보가 있죠, 친구들? 네 명의 후보가 있죠. 그럼 회장 뽑으려면 야, 누구 할래? 하면 저요, 저요. 네 명의 사람들이 손을 들 거고 쌤은 네, 네 명의 후보 중에서 고민할 거야. 가지수가 네 개가 돼. 이해갔죠? 회장 한 명이 뽑혔으니까 회장이 뽑히면 한 명이 사라지겠죠. 그럼 네 명 중에서 몇 명이 남아? 세 명이 남을 거냐, 얘들아. 그럼 여기 어떻게? 삼이 들어가겠지. 가지수가. 그럼 사, 삼 얼마? 십이. 몇 번? 일 번이 답이 되겠죠.